근데 문제는 임대인이나 임차인이나 매도자, 매수인 이렇게 이제 쌍방 당사자들이 항상 이제 중개보수를 깎으려 드리니까는 요거를 어떻게 이제 중개사가 이제 조금 더 많이 확보를 해야 되느냐.
음. 주거용 건물은 입지도 되게 중요한데 역세권 근처면 더 좋은 물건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네.
근데 공장도 그런 요인이 중요한가요?
매우 중요하죠. 역시 엄연한 부동산이기 때문에 건축물의 용도를 따라서 대도시 주변이라든지 재개발 지역 내 공장, 요것도 아주 핫 이슈예요.
네.
고속도로 나들목 인근이라든지 지하철 인근에 토지 공장이 있다면 당연히 부동산으로서 입지 우수성 굉장히 좋은 부동산으로 보시면 됩니다.
음, 네. 공장 창고 거래는 계약서를 쓸 때요. 특약사항으로 일반 중개하고 어떤 점이 다르고 그 중요한 특약사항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공장 창고의 경우에는 이제 업종에 따라서 이제 반드시 인허가가 필요한데 원칙적으로는 이제 매수인이나 임차인이 그 인허가 여부를 이제 먼저 알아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러나 이제 중개를 하는 입장에서는 중개사가 미리 미리 그 업종의 인허가를 알아봐야 이게 계약이 계속 진행될지 아니면 그렇지 않을지를 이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특약사항에 먼저 알아보고 이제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 뭐 이런 걸 판단하고 특약사항에 기재를 했으면 합니다.
네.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한 얘기인데 이제 구체적으로 그 건축물에 대한 뭐 전기의 이제 승압, 많은 고전력을 필요로 하는데 너무 낮다. 결국은 이제 비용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호이스트가 필요한데 호이스트가 없다. 그러면 건물은 마음에 드는데 그게 호이스트가 없어서 이거를 설치를 하는데 뭐 건물주가 할지 아니면 들어올 세입자가 할지 이런 거 여부. 본 건물이 너무 좁아서 이제 가설 건축물도 이제 왕왕 설치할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비용상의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는 누구의 부담으로 할지를 명확하게 특약상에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주의를 하셔가지고 임대차 같은 경우 이렇게 기재를 하시고, 매매라면은 이제 매매의 경우로 한번 예를 들자면은 대표적으로 이제 소유권 이전이 다 끝났어. 그래서 잔금까지 다 치르고 나서 매수인이 모르던 하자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 부분을 그런 경우를 대비해 가지고 그 부분을 누구의 책임으로 할 것인지, 누구의 책임으로 하자를 치유할 것인지, 또는 이제 그 하자를 발견, 무한정 그 하자 기간을 늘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특정 기간 어느 정도 정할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특약상에 기재를 해야 된다는 점, 요게 어느 정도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공장 창고 토지 거래도 되게 생소한데 중개비 어떻게 받나요?
임대차 같은 경우는 뭐 보증금에다가 보증금 플러스 월세 곱하기 100에 그 전체 금액의 0.9% 이내에서 협의하는 상황으로 이렇게 중개보수를 받고, 매매의 경우는 거래 금액의 0.9% 이내에서 협의로 받게 되는 게 상가하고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자면은 이제 임대차 같은 경우 공장 창고 월세가 200만 원이라면은 거의 200만 원이 맥시멈 200만 원에 가깝게 중개보수가 책정이 됩니다.
음,
그러나 현실적으로 약간 이제 어느 정도 협의는 들어가죠. 자, 매매의 경우는 이제 10억이 넘어가는 공장 창고가 이제 대다수라서 중개보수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중개보수의 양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경우가 커요. 근데 문제는 임대인이나 임차인이나 매도자, 매수인 이렇게 이제 쌍방 당사자들이 항상 이제 중개보수를 깎으려 드리니까는 요거를 어떻게 이제 중개사가 이제 조금 더 많이 확보를 해야 되느냐.
음,
그 사람의 입장이 돼서 매도자, 매수자, 임차인, 임대인을 위해서 그 사람의 이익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했냐, 이런 이 점을 강조해 줘야 조금이라도 더 많은 중개보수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합니다.
음, 네.
<laughs> 그렇죠.
결국에는 역지사지로 생각을 한번 해보고, 네.
그렇죠.
내가 이만큼 이 일을 위해서 했다라는 걸 좀 보여줄 수 있으면 좋다.
그렇죠. 그렇죠.
이번에는 대표님, 그 확인 설명서 작성 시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건물이 오래될 경우도 있어요.
저 노.
그러면은 이제 노후화가 되니까는 빗물이 새는 누수와 관련된 부분, 아니면 균열이라든지 파손, 또는 물의 양이 부족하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오래되면은 당연히 있을 수 있어요.
음, 네.
예, 중개사는 현실적으로 이 모든 부분을 다 파악하고 중개를 진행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으니까 이 부분, 즉 권력이 오래된 건물 거래 시에는 이제 매수자나 임차인에게 임장 시 이 부분, 이 건물이 노후화가 됐으니까 어느 정도 누수나 누수 등의 이제 하자가 있을 수 있다. 이걸 꼭 알려줘야 돼요.
네.
만약에 누수를 포함한 하자 부분이 중개사나 매수인 쪽, 임차인 쪽에서 이제 이거를 인지를 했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가격 협상 쪽으로 이제 진행이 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으로 대금을 낮추는 방향으로 합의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확인 설명서 직접 작성할 때는 이 노후화로 인한 부분은 이제 아무래도 건물의 상태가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는 보수적으로 기재를 해야 된다.
음.
다 확인은 못해도 확인 설명서 안에는 보수적으로 기재하는 것이 중개사고를 이제 어느 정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대표님, 그럼 계약을 했는데 해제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있죠. 예.
그럴 경우는 어떠한 경우에 그렇게 해제가 발생을 하고 혹시 어떤 점이 그 확인이 안 되면 계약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건가요?
예. 이 부분은 이제 특약사항의 기재사항이 누락될 경우 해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음,
아까 특약사항에 기재할 내용으로 제가 언급했듯이 입주 업종이 인허가를 반드시 필요한 업종인데 맞지 않는 업종으로 이제 계약이 될 경우에 입주할 수 없다고 판정이 나오면은 이거는 당연히 계약 해제 사유가 됩니다.
네. 음,
그러니까는 특약사항 기재 이전에 미리 입주 가능한 업종인지, 이 부분은 이제 처음 공장을 접하시는 중개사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꼭 먼저 체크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음, 네.
덜컥 계약하고 입주가 안 되는 업종이네? 그러면은 이제 조금 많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이제 공부상 내용, 즉 건물에 대한 공부상 내용하고 임장을 갔을 때 현황상 내용이 다를 경우가 있어요.
네.
이때도 이제 그 계약 해제 사유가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이제 대표적인 게 불법 건축물이에요. 이 불법 건축물, 요게 한쪽에 이제 너무 이제 큰 손해가 발생한다면 이거는 이제 계약을 유지하기가 좀 곤란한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네.
대장상에 이제 등재된 불법 건축물이라면 어느 정도 이제 확인이 가능하지만 그런 확인이 되지 않는 불법 건축물이라면은 원상 복구나 아니면은 이제 이행강제금 이런 걸로 일방향의 손해가 발생할 수 있어서 요게 계약 해제로 연결되는 경우가 발생하곤 합니다. 이게.
네. 대표님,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네.
토지 공장 중개 시 대표님만의 그 노하우, 팁 하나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몸으로 직접 부딪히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제 몇 가지 사항들을 말씀드렸는데 이 내용들은 제가 현업을 하면서 몸소 겪었던 일들, 어려웠던 일들, 새롭게 배웠던 내용들, 요걸 정리해서 나름 이제 요약해서 말씀드린 내용이고, 이 외에도 이제 좀 더 구체적인 내용, 이제 처음으로 이제 공장을 진출하고 싶은 분들, 이 중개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따로 정리를 하고, 그리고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할 부분들도 제 수업 시간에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고, 네오비 토지공장 중개 실무 이 부분 제 강의를 수강하신다면은 좀 더 구체적이고 깊이 있는 내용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토지 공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네오비 비즈아카데미 추희정 이었습니다.
안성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